안녕하세요, 이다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소영입니다.
네, 저희는 지금 터키에서 어, 훈련 중인데요. 지금 온 지 일주일 조금 안 됐습니다.
네, 지금 날씨는 적응 중에 있고요. 연습 환경이 진짜 너무 좋아서 어, 올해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갈게요.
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<laughs> 응원해주세요.
네, 안녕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까 카메라랑 진짜 다르다.
그걸로 찍어볼까?
아니, 이것도 잘 나오는데?
안녕하세요.
찍는 거야, 지금?
네.
아, 분노의 질주 중입니다.
빠, 빠빠, 빠빠빠빠빠.
빠바밤, 빰빰, 빰빰빰빰빰빰.
빠라바라바빠빠.
곧 벙커샷을 할 <laughs> 이소영 프로.
영상 찍냐?
네, 찍어줄게.
아, 왜 이런 어려운 거 풀어?
샷.
Nice on.
나이스. 네, 저희는 터키에서 이렇게 오늘 운동도 마무리하고, 네, 이렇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, 네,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 훈련 열심히 하고 갈 테니까 시즌 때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, 어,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
네.
시즌 때 뵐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임희정 프로입니다. 저는 이제 내일 시합 앞두고 오늘 어프로치 연습하려고 왔는데요. 어, 연습하는 동영상 한번 보시고 <laughs> 좀 이따 또 인사드릴게요.
오늘 제가 이렇게 연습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어, 내일부터 있을 호주 대회도 잘 마무리하고 또 올해는 작년보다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올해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